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에 대해서 추가 흐름에 대한 분석과 함께 서정진 회장이 현재 미국 현지에서 신약 짐펜트라와 관련된 본격적인 인지도 향상을 위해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도 간략하게 좀 살펴보고 추가적 모멘텀을 한 번 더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주가 자체가 단기적으로 이십일만 원대를 구월 달에 다시 한번 돌파해서 안착에는 실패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 구간 속에서 한 단계 주가 자체가 좀 밀려내렸지만 큰 틀에서는 아직은 추세 자체가 그대로 지지가 좀 되어지고 있는 구간 속에서 모멘텀이 결국 사 분기에 좀 가미가 되어지게 된다면 셀트리온 주가 자체가 하방의 흔들림보다는 상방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에 좀 더 무게감을 둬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수급부터 좀 살펴보기 전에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청취 이후에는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에 대한 수급 큰 틀에서는 변동이 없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단기적으로 좀 매도를 했다가 다시 한번 좀 매수에 가담해주고 난 다음에 시장 흐름에 따라서 좀 일희일비하면서 지속성을 보여주기보다는 좀 매수했다가 매도하거나, 또 기관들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구월 이십칠일 이후에는 확실하게 시장의 변동성 구간 속에서 주가 자체가 좀 하락하는 데 일조하면서 기관들이 좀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기관들이 일 개월 된 포지션 자체가 이제 조금만 더 매도가 이끌어지게 되면 누적된 포지션 자체가 좀 매도로 좀 전환이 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모습인데, 다만 삼 개월 누적으로 놓고 봤을 때 아직까지 이제 백팔십만 주 가까이 물량을 쥐고 있다라는 그 부분 자체는 시장의 변동성 구간 속에서는 조금 단기적으로 눌려놓았다가 다시 한번 주가의 어떤 상승 구간 속에서 다시 한번 수급을 좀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여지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참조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이십이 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전환 구간 속에서 그대로 매수 매도를 번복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개별적인 펀더멘탈보다는 시장 상황이 좀 안정화되어진다라면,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중동발의 지정학 리스크 자체가 완연하게 해소되어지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일단 그런 부분들이 조금 완화가 되어졌을 때 시장은 다시 한번 좀 약진을 보여주지 않겠는가. 참조적으로 삼성전자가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했지만 매출은 사상 최대치만 다만 영업이익이 시장의 컨센서스보다 조금 하회된 구조 원대의 영업이익이 났습니다.
장중한 때 육만 원 선이 좀 깨어지기도 했지만 과도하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시피 결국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게 되면 시장은 좀 하방의 압력보단 좀 민감한 모멘텀에 따라서 주가가 반등의 여지가 있다. 결국 셀트리온도 마찬가지 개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이면에는 미국발 고용 지표가 너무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하반기 추가적인 연준의 빅 컷과 관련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좀 소멸되어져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짐펜트라를 중심으로 셀트리온의 삼 분기 실적과 더불어서 한 분기적으로 사 개 분기만의 영업이익도 이천억 원대를 훨씬 넘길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특히 매출액 같은 경우도 외형이 계속적으로 올해는 확대가 되어지는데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실적이 삼 분기부터 사 분기로 가면 갈수록 영업이익이 조금 이제 회복이 되어지는 시그널이 보여짐과 동시에 외형 자체가 확대가 되어지는 이 부분 속에서 올해 다양한 파이프라인의 품목 자체가 결국 이천이십오 년도에 수익성을 견인해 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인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밀라노에서 개최되는 세계 제약 바이오 전시회 씨피에이치아이가 이제 현지 시간으로 개막이 됩니다. 십 일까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국내 유수의 제약 바이오사들이 대부분 다 출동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핵심은 셀트리온이 미국에서 하반기에 본격적인 판매, 짐펜트라의 판매를 위해서 대규모 광고 마케팅비를 쏟아 부음과 동시에 짐펜트라와 관련된 또 유럽에서 추가 허가를 취득한 스테키마 등 다양한 글로벌 시장의 점유율 자체를 확보함과 동시에 해외 유수의 우수한 파트너 자체를 확보를 하고 원가 경쟁력을 낮추기 위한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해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물론 이 부분 외에도 신규 제형 개발이라든지 또는 이제 항체 신약이나 항체 약물 접합체와 관련해서 해당의 어떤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잠재적 파트너사를 탐색하는 그런 시간도 갖겠죠. 그래서 공동으로 개발을 한다든지 때에 따라서는 엠앤에이의 물건으로도 한번 좀 만지작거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지나가는 길에 확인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년부터 말씀드린 대로 골다공증 치료죠, 치료제 프롤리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미국은 이월달, 유럽은 십일월 달에 만료가 예정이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씨티피사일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 최근 유효성과 안정성적인 부분 자체를 입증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내년 특허 만료를 앞두고 이제 세계 글로벌한 유수의 열 개의 기업들이 이쪽 시장에 뛰어들려고 상당히 각축전을 펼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이미 셀트리온은 미국이나 유럽에 허가 신청을 일단 품목 허가 신청을 완료를 했고, 또 최근에 한국에도 추가적인 이제 품목 허가 신청 자체를 완료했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가 획득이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본격적인 상용화와 관련된 부분 자체도 우리가 조금 모멘텀으로 남겨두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죠? 자, 사 분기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이 현재 미국에서 강력하게 세일즈를 주력하고 있는 부분 자체가 바로 신약 짐펜트라이죠. 그래서 결국은 유튜브 광고를 중심으로 이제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티비 광고, 그리고 에스엔에스 광고, 그리고 오티티 이런 광고를 통해서 대대적인 마케팅을 총 현재 쏟아붓겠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 자체를 높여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인지도거든요. 이 제품에 대한 인지도 아니겠습니까? 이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광고도 필요한데, 결국은 미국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의약품 시장에서 영향력을 좀 발휘해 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보험사와의 관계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죠? 아, 보험사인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와 관련되어서 어, 보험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좀 말씀드렸지만, 보험사 그리고 이제 환자가 또 어, 상당히 유효하고 편리하게 이용을 해 가야 되고 효과 자체를 어, 또 인식을 해야 되죠. 그래서 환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제 처방전을 내리기 위해서 바로 의사와의 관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 세 가지를 삼 피라고 부르기를 하는데, 현재 서정진 회장 자체가 아, 미국의 어떤 현지를 돌면서 의사들을 직접 만나서 홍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 짐펜트라의 향후 이제 매출액 자체는 현재로서는 셀트리온에서 전망하고 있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도 연 매출 일조 원의 달성의 전망과 함께 향후 삼 개년 뒤죠. 삼 년 정도 뒤에서는 어, 삼조 원대의 매출액 자체도 어, 목표를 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영업 마케팅과 역량 강화를 위해서 대규모 인력 자체를 좀 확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기존에 짐펜트라의 전담 인력 자체가 한 육십 명 정도에서 이제 백 명 정도까지도 좀 확대를 해 가겠다라는 부분이니까 사 분기에 의미 있는 짐펜트라와 관련된 매출 자체가 좀 인식이 좀 되어진다라든지, 뭐 나중에 제가 어, 렉라자와 관련된 부분이나 여러 가지 다른 파이프라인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일단 짐펜트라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이번 사 분기에 좀 의미 있는 그런 시그널만 좀 나오게 된다라면 충분히 주가 자체가 가격 조정도 많이 거쳤죠. 이미 올 연초 일월 달에 주가가 고공행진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단기간에 바로 원위치를 시켜주고 급락을 했다가 아, 오랫동안의 박스권을 거쳐가고, 그리고 하반기 들어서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의 어떤 상단 부분 자체를 돌파하면서 한 단계 더 레벨업 시켜주고 추가적으로 레벨업을 시켜주는 그런 구간 속에서 현재 좀 쉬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거래량의 볼륨 자체가 아직은 확연하게 증가가 되어지지 않는데, 여기서 주가 자체가 오히려 떨어지는 구간 속에서 볼륨 자체가 증가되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조금 이제 거래량 자체가 어느 정도 박스권에 좀 갇혀 있는 정도의 거래량에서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롤링을 좀 줘가다가 한번 주가 자체가 이 박스권의 중심 정도 선을 좀 다시 한번 상향 돌파해서 올라서는 그 구간 속에서 볼륨업이 조금 더 늘어나는 그런 부분 자체가 좀 된다라면 다시 한번 이십일만 원 선의 안착 이후에 우상향 쪽으로 나아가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아마 많은 우리 주참시 구독자분들이나 신규 영상을 청취하고 계신 분들도 좀 기대감 대비해서 너무 조금 끌다 보니까 조금 이제 지치기도 하는 그런 모습도 사실입니다. 다만 시장 자체가 일단 좋지 않잖아요. 시장 자체가 좀 좋지 않고, 그리고 시총이 뭐 십 위권 이내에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제약바이오주의 계절 자체는 분명히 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알앤디 역량을 강화해가고 조달 금융 비용들을 좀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는 금리 인하도 국내 연내에 이제 인하 자체가 좀 시행이 될 텐데, 부동산 가격이나 뭐 가계부채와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자체가 좀 문제이긴 하지만 결국은 이제 추가적으로 미국 연준에서 추가적인 베이비 스텝의 금리 인하 자체는 뭐 예상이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추가적으로 국내에서도 계속적으로 인하를 안 할 수 없는 그런 사안이니까 이 부분 자체도 우리가 좀 나중에 모멘텀으로 될 수 있다 보니까 사 분기는 조금 이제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 속에서 기대감 대비 조금 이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하방보다는 좀 상방 쪽에 무게감을 두고 좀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상당히 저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 자체가 나중에 씨엠오 위탁 생산이라든지 또는 위탁 개발 생산 씨디엠오와 관련된 부분 자체도 나중에 또 모멘텀이 되겠습니다만은 현재 그리고 뭐 생물보안법은 나중 문제죠. 어, 일단 일정 부분 유예 기간이 있으니까 나중 문제고, 이제는 이제 영업이익이 좀 개선이 되어지면서 확연한 외출의 외형 확대가 나타나는 부분 자체가 에, 결국은 실적으로 내년도에 좀 가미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 부분들이 에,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어, 내년을 내다봤을 때 에, 주가의 흐름 자체가 충분한 올해 일 년간 거의 뭐 박스권 정도에 갇혀 있었던 그런 구간 속에서 이제는 조정보다 상승에 우리가 좀 더 주안점을 주고 어, 대응을 이어가시기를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이 한글날 휴장입니다. 아, 또다시 이제 휴장인데요. 에, 그런 구간 속에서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에, 미국의 오늘 에프오엠씨의 의사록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의미 있는 그런 의사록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에, 주반에 또 우리가 좀 대응해 가야 되는 구간 속에서 인플레이션 주요한 지표도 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여전히 뭐 중동발의 확전 여부 등등 어, 시장에 미치는 영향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뭐 우리가 피해 갈 수는 없습니다. 그때그때 소화를 해가면서 어, 개별적인 이슈에 대한 어떤 실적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우리가 어, 플러스 어, 알파 되는 요인으로 조금 더 우리가 저, 적용해 가면서 어, 대응 이어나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 여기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참시의 커뮤니티란을 통한 뭐 간략한 시황이나 이슈적인 코멘트라든지 또는 오늘 또 장 마감 이후에는 어, 멤버십 회원님들을 위해서 또 이 차 전지 배터리와 관련된 어, 핫한 이슈 테마 중에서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언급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뭐 부담 없는 에, 구간에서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셔서 어, 여러분들 좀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